안녕하세요. 국민대 공간과에 합격한 이정민입니다.
도자공예학과에 합격한 김가영입니다.
의상디자인학과에 합격한 고수경입니다.
의상디자인학과에 합격한 김정인입니다.
낙운 치기 전날에 발표가 났었는데 KTX 올라가고 있는 그 기차 안에서 발표를 봤거든요. 주변 사람들이 다 자고 있어서 혼자 조용히 좋아하고 혼자 박수치고.
너무 떨려가지고 확인도 못하고 밥 먹는 시간에 슬쩍 가서 봤는데 합격이 있어서 너무 놀랬어요.
솔직히 맨 처음에는 안 믿겨서 썼는데 합격하고 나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낙운을 실기를 제대로 못 쳤더니 낙운에 떨어져 버렸어요. <laughs> 그래도 좋았어요.
아, 이거는 못 붙겠다. 이래서 과기대에 몰두를 하자! 딱 이러고 그 합격 날에 보고 빨리 포기를 하고 과기대에 집중을 하자 이런 마음을 봤는데 저는 세 글자를 봐야 됐는데 두 글자를 봐서 <laughs> 합격!
92.7.
저는 91.
90이었습니다.
93.3인가 4인가.
수능 전에는 주말만 학원에서 진짜 딱 그림을 그리고 그 외의 시간에 공부를 하는데 힘을 썼습니다. 그리고 수능이 끝난 후로 맨날 학원에 와서 그림만 그렸던 것 같아요.
성적 관리도 중요하지만 실기도 놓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다른 재수생 친구들은 타임수를 줄이며 했지만 저는 더 하지도 덜 하지도 않고 딱 정규 타임대로 오면서 주말에는 실기에 몰두하고 평일은 오로지 공부만 하면서 둘 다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일단 다시점 양식이 잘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주어진 사물 4개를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데 일단 정원의 느낌이 나려고 하다 보니까 저는 정자를 제일 크게 강조해서 배치했고 또 크레팡 파란색을 이용해서 눈에 잘 띄게 색을 넣었고 자동차는 어디 넣을지 고민하다가 그냥 잘 어울리게 배경 쪽에 넣고 나무를 주변으로 배치했어요.
문제를 처음 받았을 때부터 데이비드 호크니의 다시점성에 주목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조각을 낸 부분에만 크레팡을 사용하고 그 외의 부분에는 준비물로 주어졌던 펜을 사용하여서 조각 부분에 가지고 있는 다시점성과 조각이 나지 않은 부분이 가지고 있는 평범한 구도를 대비시키려고 노력을 하였어요. 그래서 조각 안에는 다양한 시점에서 본 거를 그려넣고 조각 바깥에는 원래 우리가 봤을 때 보이는 걸 그려 넣었는데 그걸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바깥은 펜 부분, 안쪽은 크레팡으로 썼던 게 좀 더 잘 보여서 합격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저는 좀 심플하게 다가가려고 했기 때문에 네 가지 사물 중에 두 가지 사물만 눈에 보이도록 배치를 해서 자동차와 기와집을 크게 배치를 하고 책상과 의자는 조금 배경부에 배치를 함으로써 채색할 부분의 면적을 좀 최소화하려고 했고요. 그 주인공인 자동차와 기와집 또한 시점을 다르게 했는데 뭐 예를 들어 자동차는 측면이 보이도록 하고 그리고 기와집은 우측으로 바라보게 해서 하나의 시점이 아니라 여러 시점으로 바라보게 해서 좀 더 재미를 추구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
문제가 복잡하다 보니 저도 다시점에 초점을 맞춰서 심플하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했고요. 소재가 많다 보니까 일단 주제부 하나를 딱 정해서 그거를 크게 그리고 다른 소재들은 주변에 배치해서 주제에 집중해서 그릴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.
학원에서 여러 재료를 많이 자주 연습시켜줘서 크레팡이 나왔지만 당황하지 않고 그릴 수 있었고요. 크레팡 말고도 플러스펜, 볼펜도 다 이미 학원에서 한번 해봤던 거기 때문에 일단 재료에 대한 부담은 없이 문제풀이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학원에서 드로잉 숙제를 나눠줬었는데 그게 가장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. 네 가지 물체를 한 번에 다 넣어야 되는 문제였기 때문에 평면도 측면도만 보고서 그거를 입체로 만들 수 있었던 능력을 기를 수 있었던 건 학원에서 나눠줬던 드로잉 숙제 덕분이 아니었을까 싶어요.
제가 약했던 뒷배경 정리하기 그런 것들 상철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좀 정리를 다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좀 익히고 그렇게 수업을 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학원에서 표현력 중심의 문제도 많이 풀었지만 이런 문제가 과연 시험장에서 나올까? 이런 의문이 드는 문제도 가끔씩 있었는데 진짜 시험장에 가고 보니 그 문제들보다 저한테 당황스러웠던 문제가 나와서 그 문제들을 풀어봤던 경험이 저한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현역분들 재수하기 싫으면 노는 것 조금만 참고 열심히 해서 1년 더 하지 말고 꼭 고3 때 가세요.
입시는 포기하지 말고 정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 땐 정말 학원에 일찍 가가지고 그림 막 엄청 그리고 그랬는데 여러분들도 <laughs> 그러셔야 합니다. 안 그러면 저도 재수했기 때문에 열심히 하세요.
입시 막바지 때 되게 잘 그리는 친구들이 주변에 많을 텐데 자신의 그림과 너무 비교하면서 힘들어하진 않았으면 좋겠고요. 그냥 아자아자 해가지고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화이팅!
따뜻하다.
그리고 입시를 성공하고 싶다면 동래비투비에 오세요.
<laughs> 동래비투비 화이팅!
화이팅!